안녕하세요. 자연을 담은 지혜로 피부와 환경을 생각하는 친환경 전문가 에코나나입니다. 아로마베이스 99에다가 저는 추출을 해낼 건데요. 이 계피 안에 있는 유효 성분들이 쫙 우러날 수 있도록 계피를 되도록이면 좀 많이 넣어주시고요. 저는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주려고 여기에다가 했는데 사실은 이런 용기에다가 넣어주시는 게 가장 좋으시겠죠? 그다음에 유리병 이런 걸 준비해 주시면 좋. 이렇게 계피를 여기다 이렇게 가득 넣어주시고, 아까 해놓은 애들 이렇게 통에다가 넣고 뚜껑을 꽉 닫아주셔야 돼요. 알코올이 날아가죠. 휘발성이라서 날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요렇게 4주간 놔두시면 돼요. 4주간 그늘에다가 이렇게 둘게요. 그늘에다가 두시면 되는데요. 4주를 놔두잖아요. 한 달을 놔두고 나서 거즈로 싹 걸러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이게 바로 계피 팅크라고 되어 있는 게 이 tincture가 바로 에탄올에다 우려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계피 팅크 색깔 보세요. 어마무시하게 이쁘죠? <laughs> 자, 이 계피 팅크를 이용을 해서 우리 몸에다가 쭉 뿌려 놓으면은 얘네들이 모기가 이렇게 오다가도 냄새를 맡고 도망가요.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알코올 도수가 굉장히 높잖아요. 그러면 피부에 자극적일 수도 있고 냄새가 빨리 달아납니다. 그게 문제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더 좋은 방법을 생각했거든요. 이 계피 팅크에다가 계피를 집에서 물에다가 끓여보세요. 물에다 끓여요. 은근하게 끓여. 그리고 나서 그 물을 싹 받아내요. 그러면 그게 바로 계피를 물에다가 추출한 추출물이죠. 그러면 얘랑 얘랑은 좀 다르겠죠. 얘는 알코올 성분이고 얘는 물 성분입니다. 그러면 알코올에다 우려낸 계피 팅크 스프레이 용기에 절반을 넣어주세요. 1대1로 섞을 거예요. 그래서 계피, 여기 보면 계피 팅크, 계피를 에탄올에 우린 거죠. 자, 그리고 나머지 절반은 계피 추출물을 섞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알코올 성분이 좀 냄새가 나기는 해도 굉장히 간단한 계피로만 만들어진, 오, 강력한데 진짜? 계피로만 만들어진 모기 퇴치제가 완성이 됐습니다. 바로 얘죠, 얘. 여기 보이시죠? <laughs> 완전 계피 팅크처와 계피 추출물로만 만들어져 있어요. 이거는 모기만 퇴치하는 게 아닙니다. 집먼지 진드기 또는 진드기, 바퀴벌레, 개미, 파리, 초파리, 이, 벼룩 다 퇴출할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거 자체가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색깔 자체가 있어요. 그래서 하얀색 옷에 뿌리기 좀 문제가 있습니다. 그게 좀 문제죠. 완전 집에서 되게 쉽게 만들 수 있는데 요렇게 색깔이 있다라는 게 문제예요. 문제야, 문제. 자, 그러면 색깔이 없는 걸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세 가지를 넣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로마베이스 50을 이용하시면은 굉장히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스프레이 용기에 지금 100ml거든요. 100ml 스프레이 용기에 아로마베이스 50을 넣어주세요. 한 절반 정도 넣어주시고요. 페퍼민트 아로마 오일은 멘톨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멘톨이라고 하는 성분 자체가 벌레들이 엄청 싫어합니다. 그래서 모기도 오다가 아, 이 냄새 너무 싫어 하고 도망갈 수 있고, 파리도 싫어하고 초파리도 싫어하고 러브버그도 이 냄새를 싫어하고, 그래서 이 멘톨 냄새가 우리한테는 너무너무 시원하고 너무 좋다라고 얘기하는데 벌레들은 되게 싫어해요. 특히 해충이라고 부르는 애들이 되게 싫어합니다. 그래서 이 페퍼민트 오일을 10방울 딱 넣어주시고요. 더 강력하게 만들려면 레몬그라스 오일 10방울. 색깔 보이시죠? <laughs> 더 강력하게 만들고 싶으시면 시트로넬라까지. 이 시트로넬라는 냄새 딱 맡는 순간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아, 모기 기피제 팔찌, 모기 기피제 패치에 쓰이는 바로 그 냄새구나 라는 거를. 그래서 여기 안에 들어있는 시트랄이라고 하는 성분들을 이 냄새를 너무 싫어합니다. 모기, 해충들이 너무너무 싫어해. 그래서 이렇게 넣었죠? 그리고 맨 마지막에 마무리를 아로마 베이스 50으로 그냥 넣어주시면 끝. 이렇게 섞어가지고요. 모기 퇴치 스프레이. 이거는 몸에다가 직접 분사 가능. 먼저 테스트. 팔 안쪽에 발라보시고 괜찮나? 이렇게. 아, 이 냄새가 거의 향수죠, 향수. 냄새 너무 좋죠? 이렇게 몸에다가 이렇게 뿌려 놓으시는 것도 좋으십니다. 단 얘도 색깔 노란색이 있기 때문에 하얀색 옷만 좀 피해 주시고요. 영유아들 24개월 미만의 아이들한테 사용을 할 때는 아로마 오일의 양을 반으로 확 줄여주세요. 그래서 각각 5방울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죠. 요게 쉬우신가요? 이게 쉬우실까요? <laughs> 편하신 걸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진행시켜. 뭐가 됐든지 모기는 싫어하니까. 자, 오늘 이렇게 저는 모기 퇴치제를 좀 다양한 방법으로 좀 만들어 봤어요. 퇴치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 계피를 이용을 할 것이냐 또는 아로마 오일을 이용을 할 것이냐, 과연 여러분들의 선택은 어떤 거가 될까요? <laughs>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아이템으로 찾아올게요.